어, 잠깐만,
네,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 어, 화이팅을 외치네요. 하나, 둘, 셋 하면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알겠습니다. 그럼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한국무용! 한국무용 만세!
바람, 바람. 나무!
휘파람!
Flower, flower. 뭐야, 이거. 굉장히 어려워요.
곤충 없어요, 없어요. 야구! 땅에서 솟아난 꽃이 사랑합니다. 해바라기!
아, 시간이 됐어요.
It's over. 뭐야?
여자의 마음을 와!
갈대! 원우!
삼, 이, 네. 끝났습니다.
아, 이거
아,
네.
네, 우리 퍼포먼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갈대가 정말 어려웠어요.
Yang pertama tadi susah banget tahu ya.
와.
Iya sih, saya setuju. Memang susah ya yang pertama ya.
네, 이거는 승관이가 여자의 마음은 이거 안 했으면 못 맞췄어요.
그러니까 Pasti kalau tadi Seungkwan nggak pakai nyanyi dulu nggak bakal ketebak tuh apaan ya kan ya.
어떠세요, 기분이?
Gimana perasaannya?
아, 일단은 정말 너무 좋고요. 오늘 또 자카르타에 와서 이런 문제를 맞추니까 정말 좋습니다.
아, 근데 지금 몇 문제 맞췄어요? 두 문제 맞췄어요, 코코넛. 근데 아쉽잖아요. 갈대 때문에 두 문제 맞춘 거.
아쉬워요.
그러면은 한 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한 번만 더?
한 번 더, 한 번 더. Gimana kalau sekali lagi?
알겠습니다.
결과에 상관없이?
그러면 네, 힙합님 괜찮죠? 한 번 더 해도?
아, 뭐 결과에 상관없어.
네, 네, 보컬님도 괜찮죠?
결과에 상관없어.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호시 형부터 하자.
네, 퍼포먼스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제가 또 표현력의 황제거든요.
그러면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Kalau gitu kita mulai sekali lagi.
파이팅! 시작!
째까 째까 째까.
딱따구리! 정답!
자유도!
놀이공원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디노한테만 어려운 게 나오네.
뭐야?
오, 비슷해, 비슷해.
네, 진짜 참.
로또! 뽑기? 안 돼!
아, 예.
안 돼요, 여러분.
Jangan kasih tahu ya.
괜찮아요. 영어로 말해도 몰라요.
이십 초 남았습니다.
몰라요.
안 해! 포기, 포기 없어요.
어, 조용히야!
세븐틴이 포기한다.
세븐틴이 포기한다.
자, 더 설명 잘할 수 있어요.
뒤집어 아, 퍼포먼스 팀의 팀워크가 안 좋아요.
지금 진짜 잘하고 있는데. 아, 뒤집어 굽는 거! 쫀득이!
에이, 저거 어떻게 해.
아,
아, 복사기를 표현 못합니까?
복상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복상 표현해주세요.
네, 재밌네요.
네,
어, 정말 좋아요.
저건 데코만이야.
네. 어, 우리 퍼포먼스 팀 정말 아쉽지만 또 이번에도 두 문제 맞췄어요.
네.
Lagi-lagi cuma bisa berhasil jawab dua ya ternyata.
네, 소감 한번 말해주세요. 우리 디노.
Coba boleh Dino kasih pendapatmu dong, isi hatimu.
정말 누구나 쉽게 맞출 수 있는 문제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Saya sih senang karena tadi ada yang gampang dikit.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Ya udah gitu aja.
박수 한번 주세요.
Boleh dong.
이건 누구에게 매력입니다.
네, 그렇습니다.